672번 오른쪽 각 AOB 여기가 9에 해당되고, 그 다음에 BOC가 7에 해당되고, 그 다음에 여기가 8이라고 했습니다. 원 O의 넓이가 216일 때 부채꼴 BOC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원의 넓이는 부채꼴의 넓이는 중심각에 비례하기 때문에 전체 116 중에서 여기에 있는 중심각의 비를 다 더해버리면 15, 24가 됩니다. 그러면 24분의 우리가 필요한 것은 7만큼만 필요하다. 그래서 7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다. 자, 계산하면 여기에 약분 24가 8번 들어갑니다. 9번 들어간다. 그래서 9번. 그래서 7, 9, 63. 답은 3번.